오늘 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을 중심으로 해서 성도가 맺을 영적 열매가 무엇인가를 살펴보는데 가운데 빛의 풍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생명을 가진 동식물이라면 씨를 뿌리면서 싹이 나듯이 잉태하면 출산하게 되어 있는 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런 다음에 열매를 맺기 위해 성장을 해야 합니다. 생명을 가진 물질에서는 잘 성장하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은 정성을 다 양육하여도 별무 효과인 경우도 허다합니다. 양육 강식의 동물 세계에서는 병약하거나 생존하기가 불가능한 것들은 과감하게 자연 도태되어 제외시켜버리십니다. 성장을 멈춘 식물들도 불태워지거나 제거되어 다른 식물이 잘 자라도록 거름이 됩니다. 이와 같이 성장을 멈춘 동물은 먹이사슬의 법칙에서 다른 동물의 생존을 위한 먹이로 무리해서 버림을 당합니다. 비정하리만큼 엄연한 동물의 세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고등동물인 인간의 경우에도 성장을 멈춘 사람은 부모의 걱정거리가 되고 영적으로 성장을 멈춘 신자는 하나님의 근심거리가 됩니다. 때문에 똑같은 환경을 주셨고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셨고 적당량의 햇빛을 주셨음에도 자라지 못한다면 그 원인을 본인 자신에게 있음을 돌이켜봐야 합니다. 대체로 불신자들이야말로 우리의 관심 받기지만은 우리 믿는 자들로 국한시켜 볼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신실한 믿음을 생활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말등에 떨어진 생존을 위해 세상에 집착하다 보니 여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상도 좋고 천국도 선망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다람쥐 먹이 창고에 드나드는 것처럼 번갈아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현상이 유지될지 몰라도 믿음이 성장할 기회를 잊어버리고 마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한 곳에 머무르지 못하고 이 교회 저 교회로 옮겨 다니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고 정착할 기회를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이단의 유혹을 받고 헛된 믿음 생활을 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다른 이유가 많을 것입니다. 이러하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로 구 절에서 베드로 사도 입을 빌려 말씀하시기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님의 약속은 어떤 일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셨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이 없는 천국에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세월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조급히 구느냐는 것입니다. 인간의 계산하는 연수로 따져서 이천 년이 지나도록 주님이 재림하시지 않은 것은 모든 사람 곧 신자든 불신자든 구원받기로 충분한 수가 차기까지 회개하여 모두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아셔야 합니다. 독생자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구원의 휘장적인 사랑을 믿고 잘 익어진 상태가 영적인 열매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성도가 맺은 영적 열매에 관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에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의 풍성한 은혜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는 선행의 열매를 맺으라고 했습니다. 잠언서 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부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하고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줬고 목마를 때 마시게 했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을 때 돌아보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하고 말씀하였습니다. 이런 성도의 행실 생활 가운데 사랑으로 일어나갈 때에 성도가 영적 열매가 결실되고 하늘에도 상달되어 상급을 받을 근거로 기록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행에 모아지고 누적될 때 영적 열매는 익어져가고 주렁주렁 그 열매가 풍성하게 결실될 것입니다. 조셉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인도에서 근무하는 미국인 의사였습니다. 어느 날 그는 폐렴이 갑자기 악화된 사람에게 왕진을 갔는데 돌아오던 길에 한쪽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신음소리를 내는 그 사람은 깊은 상처를 입은 나머지 피를 많이 흘리고 있었습니다. 조셉은 응급 처치를 한 다음에 그를 차에 태워 병원을 데려가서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 사람 목숨을 건졌으며 건강한 몸으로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말기에 일본군이 캘커타 공중 폭격을 하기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가정을 지키겠다는 생각으로 난폭해진 사람들의 선동으로 인해 인도는 여기저기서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조셉과 그의 아내는 저녁 식사에 초대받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폭도들에게 둘러싸이게 되었습니다. 조셉은 차에서 내려 전혀 무장을 하지 않은 채 그 상태로 밖에 나와 자기 아내를 어떻게 해서든 보호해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때 갑자기 키 큰 사람 하나가 그들 앞으로 쑥 나서더니 이 사람들 사람이, 이 사람에게 손을 대지 말라 라고 폭도에게 일렀습니다. 안전한 곳에 이르자 조셉의 아내가 물어봤습니다. 여보, 도대체 우리를 구해준 그분 누구예요? 당신을 아는 것 같던데? 음, 그 사람은 깊은 상처를 입고 길가에 쓰러져 죽어 있을 때 내가 발견해 살려준 적이 있어. 몇 개월 전에 일이었는데 그는 나를 기억하고 있었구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을, 십칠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이름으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면 죄인이라고 하셨고, 베드로전 삼 장 십일 절 십칠 절을 찾아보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이를 쫓으라. 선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 뜻일 때 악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와속의 예, 조셉 의사는 선행을 베푸는 그 선의 열매가 보훈이 받는 결실로 되돌아왔던 것입니다. 성도가 이 맺을 영적 열매는 이와 같이 사람에게도 복을 받지만 하늘나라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상급을 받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다다익선이라 했습니다. 선은 많이 쌓을수록 유익이 된다는 뜻입니다. 많은 선의 열매를 맺어야 할 이유에 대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찾아보면 말씀하시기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고 했습니다. 골로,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 같은 말이 적혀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서 자기 꾀에 배부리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꾀란 헬라어로 모에차란 원어인데 그 뜻은 경건성을 상실할 뿐 아니라 사람들은 현혹시키는 악한 계략을 뜻한다고 했습니다. 또 배부르다라는 말로 헬라어 사바라는 말이 있는데 원어의 뜻은 실정이 나더라 먹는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절 말씀에 따라서 악인들에게 임한 재앙이 자신의 행한 행악한 열매의 결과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문 십삼, 삼십이 절에서는 어리석은 자의 태보 헬라어 메슈바는 자기를 죽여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킨다고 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신앙의 삶은 멸망을 자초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삼십삼 절에서 오직 나를 듣는 자 곧 말씀을 순종한 자는 안연히 살며 죄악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듣고 은혜 줄 때 받고 실천해야만 내 영적 열매로 결실이 됩니다. 이러한 교훈을 들은 것으로 걷지 말고 행함으로써 선행의 열매를 많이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하늘나라에 올랐을 때 풍성한 상을 모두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찬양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기록하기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본문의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분명히 밝힐 것은 찬송을 통하여 시의 통하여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찬양을 받으시겠다는 뜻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요 만물의 대표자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상천하의 모든 만물로 찬송을 받는 것과 같은 이치가 됩니다. 감리교를 형과 함께 창설한 동생 웨슬리 목사는 찬송가 이십삼 절에 작시에서 작, 작사에서 작시하기를 만입이 내게 있다면 거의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찬송하겠네 라고 찬양했습니다. 여기서 만입이란 만개의 입을 가리키고 그 만개의 입을 다 동원하여 하나님께 내게 주신 은총을 찬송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이와 같은 시의 은총에 충만한 적이 있습니까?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기록하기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에 복종하라고 하였습니다. 찬송가 사백사 장 삼 절 가사에도 찬송하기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라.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으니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천하보다 더 귀한 목숨이라고 하였습니다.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설파하신 예수님께서는 죽어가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천하보다 억만 배나 더 존귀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베풀어 주신 주님의 휘령적인 사랑과 은혜를 인간의 말로 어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감사 무지할 뿐이요 망극할 따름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 인생을 창조하시지 않았다 할지라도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는 물론 천생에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 성도의 너무나도 당연한 도리일 것입니다. 잠언서 십삼 장 이 절에 찾아보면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을 누린다고 하였습니다. 성도가 찬양의 열매를 올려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하겠습니다. 찬송은 곡조와 붙은 기도요, 찬송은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성도 각자의 노래로 참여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다같이 찬송가 사백오 장 일 절만 간절히 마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찾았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에서 이사야서 입을 빌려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건널 때 물이 불 가운데 행할 때 타지 않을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아니하리라. 고 하신 하나님께 베푸신 한없는 은혜와 감사와 영광과 참회의 찬송을 세수무궁토록 하나님께 올리시는 우리의 모두 여생의 삶을 이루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과 십 절을 찾아보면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라고 했습니다. 온전한 회개는 자시 단순히 죄를 자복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 뉘우침에 합당한 열매를 수반해야 합니다. 본절에 합당한 이란 뜻의 헬라어는 악시오스라고 번역한 원어의 뜻은 같은 분량이란 뜻이며 열매는 행위를 나타내는 은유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바리새인들은 많은 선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선행하는 그들의 목적과 동기는 순수하지 못했습니다. 순수하지 못했습니다. 자기를 나타내고자 하는 선하지 못한 내면 때문에 이를 지적하고 예수님께 질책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대표적인 행실은 사람이 내왕이 가장 빈번한 시장길, 모통이나 광장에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군중들이 보는 앞에서 가난한 자들에게 선행을 베푸길 또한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도록 선행하라고 하셨구만 그들은 나타내고 훌륭하게 보이기를 더 바랬던 것입니다. 그들의 외식적인 행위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라는 주님의 비유 말씀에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이십삼 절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도색 부름 불의 간음하는 자들 같지 아니고 세리와 같지도 아니함을 감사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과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하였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한 예수님께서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회개 없는 바리새인과 같은 교만하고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고 가슴을 치며 자신의 죄인임을 자복하고 회개하는 세리와 같은 겸손한 자가 되려는 것입니다. 이는 곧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 나가라고 교훈하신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또 본문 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미 도끼 나무에 뿌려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찢겨 불에 던지우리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이 종말 때 그렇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지상 재림하신 주님에게 천사들에게 좋은 열매 맺지 않는 악행을 하는 자들을 나무에 비유하여서 나무 동추만 잘라내는 것이 아닌 나무 뿌리까지 찍어내어 불태워 버리겠다는 심판의 말씀이십니다.
그런 심판의 종말에 오기까지는 세상에는 악이 득세하여 날뛸 것입니다. 좋은 씨를 파괴하는 악의 세력과 선이 병행하여 이를 구별해내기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생애를 마감하는 일평생의 일을 마지막 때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심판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친히 담당하심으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이문의 선악을 판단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심고 행했던 모든 기록들이 하나님이 심판대 생명록에 기록된 걸 근거로 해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에 찾아보면 말씀하시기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것 먼저 거두어 불사라기 다 들어먹고 곡식을 모아 내 곡간에 넣으리라 하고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은 이유가 여기 있음을 아시고 추수 때에 불사람이 당하는 단으로 묶지 말고 천국 곡간에 모두 들어가시는 이건 열매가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본 말씀은 상고하는 가운데 각자 믿음대로 은혜를 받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성도가 맺어야 할 영적 열매는 선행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가 맺어야 할 영적 열매는 찬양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 만물을 대표하기 때문에 사람이 찬양을 올린다는 것은 그 만물이 찬양을 드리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성도가 맺을 영적 열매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만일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게 되는 나무는 뿌리까지 잘려나가 불태워질, 불태워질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을 거치지 마시고 성도가 맺어야 할 영적 열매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의 여생 동안 우리의 믿음을 밭에 잘 심고 갖고 풍성한 결실을 거두어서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는 영적 열매로 이것저것 거두어 주시는 은총을 모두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을 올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님 팔이 나를 안보하며 내가 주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님 뜻을 행하면 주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